그래서 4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사진의 pipette의 순서이다. 옳은 것은? 이라고 이렇게 물어봤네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것은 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요. 이 pipette 같은 경우는 지금 auto pipette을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, 사용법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라는 부분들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입니다. 그래서 보통 auto pipette 같은 경우는 이게 제조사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뭐 MLA pipette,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뭐 저희 병원에서도 많이 쓰고 보통 대부분 많이 쓰고 있는 그 Eppendorf pipette, 그 다음에 뭐 Oxford pipette, 그래서 여러 가지 있는데, 대부분의 이제 사용되는 게 많이 여러분들이 접하게 되거나 이런 pipette들은 아마 Eppendorf pipette이 많이 쓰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어떤 부분이고 좀 형태 같은 경우도 여러 모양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게 하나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pipette 끝에 우리가 이제 팁이라고 얘기하죠. 그래서 이제 disposable tip이라고 얘기하는 그 팁을 보니까 폴리에틸렌의 그 이제 팁을 사용해서 보통은 이제 원리는 어떻게 돼요? 이게 pipette 상단을 그 엄지손가락 여기죠. 이게 pipette 상단 이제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면서 이제 스프링 그 안에 이제 스프링의 그 반발력을 이용해서 이제 흡입하는, 흡입 배출, 뭐 흡입 배출하는 이런 부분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대부분은 이제 용량이 고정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돌려서 이제 이렇게 돌리게 되면 그 용량을, 그러니까 변량을 가능한 것, 이런 부분들이 같이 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이 auto pipette의 특징입니다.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pipette의 그 순서를 보면 첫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쭉 지금 그 지문이 주어지긴 했는데 보면요. 처음은 이제는 몇 마이크로, 그죠? 몇 microliter를 이제 우리가 채취를 해야 되는지라는 그런 부분들도 먼저 생각을 해야 되겠죠. 만약에 그게 고정이면은 뭐 200 마이크로미터, 뭐 300 마이크로미터, 500 마이크로미터 이렇게 해서 1000 마이크로미터 이렇게 해서 고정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면 굳이 용량을 조절할 필요는 없는데, 여기는 이제 용량을 조절하는 부분부터 먼저 생각을 해봐야겠죠. 그래서 내가 몇 마이크로리터가 필요한 건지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용량을 조절한다는 것 자체는 지금 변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은 원래 용량을 조절해야 되는 부분들이고요. 이게 1, 2번이 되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또 이제 팁이 있습니다. 뭐 1000 마이크로리터라든지 500 마이크로, 200 마이크로 같은 이제 파란색 팁을 사용하고 있잖아요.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100 마이크로라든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옐로우 팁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팁을 끼워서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. 이런 것처럼 그 이제 용량에 맞춰서 이제 팁을 선택하게 되고, 그 다음에요. 쭉 보면 첫 번째 이제 push 버튼, 여기 아까 그 위에 버튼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이런 버튼들 여기 이러고 요 버튼을 1단계만 누르고, 왜냐면 이제 1단계, 2단계가 있거든요. 그래서 1단계 먼저 누르고 2단계는 이제 완전히 그 이제 어때요? 바깥으로 이제 그 배출하기 위해서 완전히 눌러주는 부분들이 2단계잖아요. 그래서 보통 1단계 살짝 해서 팁을 이제 시약에 넣는다. 그 다음에 천천히 시약을 이제 pipetting 하는 거죠. 그러고 난 다음에 pipette tip을 실험관 벽에 기울여서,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바로 여기다가 이제 팁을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서 분출하지 말라고 그러죠. 어떻게 다 기벽에. 그쵸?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기울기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2단계까지 이제 pipette out 해라. 이게 중요한 거였죠. 그죠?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그렇고 어쨌든 pipette을 꺼낸다. 그 다음에요. Pipette로부터 팁을 분리한다. 지금 보니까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섞어놓지는 않았네요, 지문이. 그렇기 때문에 1, 2, 3, 4, 5, 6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순서대로 pipetting을 하면 된다라는 게 답이 되겠네요. 그러면 몇 번이에요? 1, 2, 3, 4, 5, 6. 그죠? 요게 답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이 48번의 문제는 이제 pipetting의 순서도 알아야 되고, 아, 이 부분들의 이 auto pipette의 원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라는 부분들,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좀 전에 언급은 해드렸지만 각각, 그죠? 용량에 따라서 팁이 달라진다는 거. 예전에는 아마 그런 부분들은 나왔을 거예요. 팁을 딱 주어주고 난 다음에 팁을 이렇게 주어주고 나서 이게 어떤 용량을 사용하는 그런 팁이냐라고 해서 역으로 물어보는 부분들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팁이 마이크로의 그 용량에 따라서 팁이 어떻게 달라지느냐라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아셔야 될 부분들이다라는 겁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여기서 답은 48번의 답은 1번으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셨죠? 자, 계속해서 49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